안녕하세요, 필라딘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농구화는 쥐티컷 투입니다. 지티컷 문양의 심플한 상자가 사용되었으며 전작과 동일하게 이번에도 이피, 엑스디알이 아닌 일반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전작과 동일한 이십만 구천 원으로 최고가 농구화 라인 중 하나입니다. 무게는 이백육십오 사이즈 삼백팔십사 그램으로 로우 컷 농구화의 일반적인 무게이며 전작보다 약 이십 그램 정도 감량되었네요. 최근 초경량 농구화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이 정도면 가벼운 편의 무게입니다. 지상고는 삼십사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높은 편입니다. 전작 및 코비 파이브에 비교 시 대략 육 밀리미터 이상 높아졌네요. 자이언 원과 비슷한 높이이며 전장줌이 사용된 농구화치고 꿀렁거리는 느낌은 적어서 실착 시 지상고가 부담스럽지는 않았습니다. 사이즈는 반 다운을 했을 때 구 밀리미터가 남아서 길이에 딱 맞추시는 분들은 반 다운을 추천드리며 일반적으로는 정 사이즈가 좋겠습니다. 지티컷 원보다는 살짝 짧게 나왔으나 동일한 사이즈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얇은 메쉬 어퍼가 전체적으로 사용되었고 힐 쪽에는 여러 구조물과 두꺼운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얇은 어퍼로 비교적 유연하며 부분 부분 다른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하늘색 질긴 코팅 소재를 레이어해서 지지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어퍼 자체는 매우 유연하나 생각보다 뻣뻣한 느낌이 들고 질긴 편이어서 잘 늘어날 소재는 아닙니다. 내부를 보면 면 소재가 덧대어져 있는데요. 최외부의 메쉬, 내부 파란색 코팅 소재, 그리고 내부의 면 소재를 레이어드 시켜 생각보다 엄청 얇지는 않은 도톰한 느낌이 듭니다. 어퍼가 생각보다 질겨서 지지력은 만족스러웠습니다. 끈구멍은 다섯 개이며 발등부를 타원형으로 잡아줍니다. 끈을 통한 결속력은 만족스러웠습니다. 설포 분리형의 구조입니다. 발등부는 적당한 쿠션감에 도톰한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설포의 쿠션도 두툼하게 좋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새끼발가락 부위가 비교적 날렵한 모양인데요. 발볼은 좁은 편으로 새끼발가락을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는 압박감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도 옆면에 플라스틱 구조 같은 것이 없어서 통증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티컷 투의 피팅은 가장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설포가 상당히 좁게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로우 컷이다 보니 마지막 끈을 강하게 묶게 되는데 설포 면적이 좁아 이 마지막 끈구멍 커버를 못해줍니다. 다섯 시간 이상 신은 시점에서도 이 부분 통증이 계속 느껴졌습니다.
발등부도 넓지 않아 구멍 사이로 검정색 양말이 노출되며 플레이하다 보면 설포가 돌아가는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힐 쪽에는 적당량의 패딩이 형성되어 있어 포근한 느낌이 좋았습니다. 뒤꿈치 모양에 맞게 힐 쪽 구성도 잘 되어 있는데 힐 락다운이 의외로 좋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인솔 끝부분이 올라와서 공간을 메꾸는 부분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착용 시간이 길어지면서 신발이 조금씩 유연해지고 인솔도 어느 정도 눌리면서 힐 슬립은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길이 든 이후에는 힐 슬립이 거슬리지 않게 되었으나 힐 락다운이 좋다고는 못하겠네요. 높은 힐 컵이 사용되었는데요. 외부에 단단한 폼 쿠션이 적용되어 외부 힐 컵 역할을 해줍니다. 어느 정도 구부러지는 유연한 소재이나 폼 쿠션을 덧대어 견고하게 느껴집니다. 뒤꿈치 내 외측부에는 파란색 연질의 플라스틱이 사용되어 지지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완전 단단한 플라스틱은 아니고 어느 정도 구부러지는 소재입니다. 케이디 십오는 옆면 절반 이상을 커버해주는 크기였으나 지티컷 투는 그렇게까지 크게 사용되진 않았습니다. 힐 쪽 모서리부 outsole이 살짝 둥그렇게 되어 있어서 부드러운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외측부로 넓게 퍼지는 outrigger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견고한 outsole이 폼 쿠션 옆면 높은 부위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측부는 둥그런 구조로 약간 카이리 시리즈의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midfoam이 살짝 위로 올라와 있고 인솔도 외측부가 높게 형성되어 있어 사이드부의 가드 역할을 해줍니다. 새끼발가락부의 타이트한 피팅과 함께 이러한 외측부 구조로 전족부 사이드 지지력은 우수하게 느껴졌습니다. 내측부에는 발 아치부에 폼 쿠션이 올라와 있는데요. 인솔도 아치부가 살짝 높게 형성되어 있어서 발 아치를 받쳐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해부도를 보면 torsion plate가 보이는데요. 영상 속에서는 파란색 부분으로 신발이 뒤틀리거나 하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넓은 outrigger의 질긴 어퍼, 새끼 발가락부로부터 느껴지는 타이트한 피팅 등으로 앞쪽 지지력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다만 힐 쪽은 높은 지상고에 낮은 발목, 그리고 좋지 못한 힐 락다운으로 우수한 느낌이 들진 않았습니다. 발목부 지지력을 중요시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측면에서 보면 앞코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으로 달려나가는데 매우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티 시리즈의 특징은 바로 쿠션인데요. 이번 쥐티컷 투도 아주 우수한 쿠션이 느껴졌습니다. 먼저 캐리어 역할을 하는 외부 폼 쿠션은 상당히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인솔 아래에는 조던 삼십육의 그것과 동일한 전장줌이 사용되었습니다. 조던 삼십육과의 차이라면 midsole 역할을 하는 두툼한 리액트 쿠션이 인솔로 사용된 것인데요. 이렇게 두툼한 쿠션이 적용되면서 조던 삼십육에서 느껴지는 꿀렁꿀렁 거리는 느낌은 전혀 나지 않아 높은 지상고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낮게 깔린 느낌이 들었습니다. 발이 닿는 부위에는 면 소재의 인솔이 사용되어 강한 마찰력으로 신발을 신기 어려웠던 전작의 단점을 개선하였습니다. 여기에 힐 쪽에 작은 육각 줌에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사실 이 줌에어가 잘 체감되진 않습니다. 다만 오래 사용하여 리액트 인솔이 얇아지고 경해질 때쯤에는 이 줌에어의 존재로 우수한 쿠션이 유지될 것 같습니다. 크기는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작고 얇은 쿠션입니다. 인솔의 전체적인 모양은 코비 십일과 비슷한 모양입니다. 하지만 인솔의 두께 차이가 심하여 혼용은 불가합니다. 외부에 노출된 쿠션이 매우 단단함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접지 패턴이 부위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었는데요. 앞쪽 파란색과 뒤쪽의 노란색 인솔은 고무 느낌의 찰기가 느껴지는 소재인 반면에 전족부 빨간색 부위는 일반적인 outsole 느낌의 소재입니다. 다만 그루브가 깊고 소재가 질겨서 내구도는 좋게 느껴집니다. 야외 우레탄 착용 시 중상급에서 상급 정도의 접지가 느껴졌습니다. 아주 우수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착용 시에 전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실내에서도 야외와 비슷한 수준의 중상급에서 상급 정도의 접지력이었습니다. 삑삑 소리가 나지 않는 접지로 칼 같은 접지는 아니지만 미끄러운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전작이 너무 좋아 기대가 컸던 쥐티컷 투였는데요. 가볍고 우수한 지지력에 훌륭한 쿠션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전장 줌이 사용되었는데도 꿀렁거리는 느낌이 들지 않아 여러 방향으로 이리저리 뛰어다니는데 적합했습니다.
다만 높은 편의 지상고와 약한 힐 쪽 지지력, 그리고 좁은 설포로 인한 마지막 끈 구멍의 통증 등 피팅에서 일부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발등부를 강하게 눌러주는 지티컷 원과는 다른 피팅감입니다. 가드분들이 신기에 적합해 보이며 개인적으로 코비 삼육공에 전장줌을 설치하면 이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